덜 굵지 않았죠? 그래서 이렇게 많이? 어딨어?
잘 됐지, 잘 됐지, 완전.
어!
음에 시원한 거. 으, 좋다.
이야, 진짜 잘 자랐다. 이거 너무너무 연하다.
이야, 좋다. 연하네.
그냥 뿌리만 따가지고 담으시려고 지금 김치 담을 거예요? 아니면?
금방 딴 건데. 언니, 우리 애기 이쁘지?
아들도 그냥 남자가 또 잘생겼구만.
응. 아이고, 아이고, 저런, 저런 애기 밀린다.
기다려, 기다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러지 마.
돌아와, 돌아와. 돌아와.
아, 둘째가 순환이다. 아, 어떡해. 제 표정 봐봐, 언니.
세상에.
억울해, 억울해, 억울해. 억울해, 억울해. <laughs> 진짜 오빠 때문에 억울해. 사랑아, 사랑아. 할머니 좀 봐봐. 사랑아, 억울하지? 아유,
응.
억울해. 운다. 북한 같아, 여기. <laughs>
너도 완전 같아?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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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너무 싫어하는 행동을 해. 애기 싫다는데.
감자는 왜 계속 뜯어와, 또. 나 또 거기서 감자 꼽힐 수도 있어.
누가 그래?
이런 거 다 뜯어.
아, 이거 좀 뜯어서.
아, 사랑이?
응, 사랑이, 하,
<gasps> 사랑이 막 뜯는다.
뜯어, 사랑아.
원장 선생님도 갖다 줘.
이거 뭐야, 저 울지만 만든다. 얘는 어디 갔어?
귀여워.
아니요, 요즘에 흙 만질 기회나 있어, 얘들이.
응? 야.
감자가 열다가.
어, 우와, 까먹어야 되겠구만. 이야, 이야, 지상에나. 이야,
이거 바꾸려고. 여기다. 괜찮아요?
자, 이걸 이렇게 들어줘, 이렇게.
들고 있어, 이렇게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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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이야.
또?
응.
또?
형님, 한마디 하시. 잘 익었다.
아니,
야, 이 감자가 도대체 어디에서 온 거예요?
김제.
전라도 김제요.
김제 감자예요?
예.
아, 아주 토실토실한데 핵감자인가요?
김제 하우스 핵감자.
핵감자.
하우스 핵감자.
이야, 이따가 시식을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?
아, 그러면 맛있게만 드세요.
네. 네네네네. 이야.
좀 너무 많아, 거기. 거기 너무 많아. 안 돼, 이제는.
근데 이렇게 가마솥에다가 쪄서 먹으면 더 맛있을까요?
이거.
그러면요.
이야.
다 꺼낼 거예요, 형님?
얼른 가요, 절로 가.
다, 아, 꺼내서 형님 가지, 드실 거. 여기, 여기서 드실래요, 이거?
형님,
아니, 예.
다 꺼내지 뭐.
예, 꺼내죠. 뭐, 다 익었으면 꺼내는 거죠. 빨리 담어, 봉투에.
사실은 여기가 서울 도봉구인데, 도봉구에서 이렇게 서울이잖아요?
예.
서울인데도 이렇게 시골 느낌이 드는 건 왜일까요?
이부코 갈 거들을.
<laughs> 정답입니다.
꺼내온 거예요? 그러면 한 박스 더 삶아 그래. 다 꺼내왔어요?
어.
뭐 드실 거 없지요?
이야. 이야, 유머가 살아있네, 살아있어.
뭐.
저쪽, 저쪽.
이야.
보따리 멤버도
응?
응, 맞아.
하나 까라니까.
옛날에.